뭔데? 하나는 짱우고 하나는 감시가. 오.
너가 저쪽에 있었네.
그래. 한참 올. 그게 낚시인데.
아이, 장난 아니네. 아, 동그라미 생겼네.
내가 이거 만조 떼기 전에 한 마리는 읍시를 네 밖으로 빼시고 한 마리는 바늘 썩을리가 빠지고, 그리고 중 들물쯤에 또 한 마리 실수했습니다. 세 마리씩 놓치고 두 마리 두 마리 잡아놨어요.
우와, 못, 못 잡았네.
오자다 오자.
아, 오자. 아,
백 퍼센트 오자다.
이거 한 마리 뛰면 또 가서 뭐.
어, 어나. 오나.
담아가지고.
이거 어떻게
응?
되지, 이거.